큰손전진이님 별풍선 17개 감사합니다.
전진이 형님 17개 감사합니다. 디코? 뭐 디코를 해 또. 여보세요.
이걸 랜드크인데? <laughs> 윤중아 3위?
구독이랑 좋아요 알아서 줘라.
그러네. 3세트 정우 형이 몬티홀이네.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네.
몬티올. 날카로운 거 하나
아, 근데 저거 좀
야,
깎아
빡세.
막내야, 좀 알아서 방 좀 잡아라.
올라가네.
현재가 막내 아니야?
조용히 있으면.
근데 이미지가 두열이가 막내다.
아, 근데 이거 방 만드는 게 이득이야. 난 만들러 들어왔는데.
실력 때문에. 이게 스타가 실력 때문에 막내로 돼버리네.
잘하면 형이지.
잘하면 형이기 때문에.
윤중 동생 화이팅!
와, 어떤 사람이 윤중아 기죽지마 하면서 힘내하면서 3만 개 때리면 진짜 바로 달달이 쳐버리는데.
그거는 바로 그냥 동사무소 가서 서류 고쳐야지. 친형님이지.
아, 맞지?
<laughs>
뭐야, 앵지 뭐야? 나와! 앵지랑 뜰게요.
솔직히 반반이다, 지금.
<laughs> 앵지님이랑 뜰게요.
누가 이길지 모른다, 이대로 가면.
앵지님이랑 뜰게요.
나와, 땡큐야! 존나 왜 안 내려가지?
됐어. 야, 여기 왜 이렇게 빠르냐, 진짜 나 숨도 안 쉬고 틀리겠는데?
와, 눈 썩는 줄 알았네. 전 경기 때문에. 씨벌, 진짜. 아.
내가 진짜 1등으로 내려왔지.
매너 BJ 타디님 별풍선
윤중이 그러면 한 소리
아,
62개 감사합니다.
해라!
팀이 이기고 들어왔는데 뭐 칭찬이 없어, 씨발. 뭐야, 이거?
아, 이겼어? 아, 진 줄 알았어.
승리 당했다.
승리를 당했다고? 아이, 개새끼가 캐리어로 압박감 존나 심어줬어.
너 조병세가 아니었으면 진짜.
낙승 따냈구만, 씨.
윤중아. 윤중아.
아, 개 족같은 팀을 만나, 진짜, 씨.
상대 모든 분들, 모든, 상대 근본이 없는 테란이었어. 오직 미네랄 상대
아, 아니, 팀이 왜
요즘 미네랄 너무
100BJ야.
이래?
쌩쌩했어.
언제 칭찬하는 거야, 이 팀은? 판이나를 하면 안 돼, 형.
심판은 몰라, 나도.
그거 토스가 아무도 못 이겨. 우린 토스 두 명이잖아.
내가 이겨. 근데 심판의 나라 하자.
아, 형도 못 이겨.
내 맵이야. 심판의 나라 진 적이 없어.
아,
아, 족잡지 말고. 빵팅, 빠마! 조병세 잘 이겼다고. 야, 근데
난 이기지.
아, 디코 나가서 씨발 누구야?
김성대 피셜 그거 진짠가 본데? 유난히 형,
또 윤중이 형이야?
아, 팀워크를 깨다니.
유난히 형 김성대 진짠데?
아, 진짜
성나.
아니, 근데
아니, 12토 할 거라면서요!
어,
야! 스승한테 덤비는 모습 좋고요.
그러니까 잘했네. 잘했어, 잘했어.
괜찮아 보이긴 해.
아, 나 마이크를 껐구나. 아, 나 마이크 끄고 혼자 얘기하고 있었구나.
5시 다리라.
아, 어쩐지 이렇게 조용하신가 했는데
현재랑 성현아.
예?
가리님.
뭔 소리야, 형 벌 받고 있었잖아.
힘드신 줄.
제가 이겨서.
네, 별로 안 받아.
그 벌 받은 텐션인데?
아니야. 지금 러브샷 하고 있어, 나.
미나리 이겨, 벌벌 떨긴 한다, 뮤탈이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지금 날갯짓이.
<laughs> 나 여기.
<laughs> 펄럭펄럭, 펄럭펄럭.
<laughs> 아니, 왜 스컬지를 못 잡아?
얘 살기 위한 몸부림이잖아.
야, 씨발.
벌벌 떨고 있긴 해.
프로게이머인데 스컬지 두 마리를 못 잡아. 유난히 형.
<laughs>
예,
저저정 최강 한두열을 이겨? 이야.
<laughs> 야, 저 원땀 한 주를 잡았어?
이야.
그래, 이렇게 칭찬해주란 말이야.
아,
나는 왜 두 판 이길 동안 칭찬 한 마디 못 들었어.
<laughs>
칭찬해주면 좋잖아.
잘한 게 없으니까.
뭐? 와, 이런 미친놈, 진짜.
왜, 왜, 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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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아니야, 잠깐만.
저는 왜 저래?
나 줘라!
뭔 소리야?
사다리 타서 낮에! 낮에!
아니, 아니야.
놔줘!
아, 뭔 소리야. 러브샷 하고 있는데.
에이,
아!
깜이다.
아,
야, 김윤환, 김윤중 이겼는데 팀이 졌다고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얼마나 더 해줘야 돼?
아, 현재야 이겼어야지.
아, 변현제 때문에 스노우볼을 굴렀잖아, 이씨.
<clears throat> 빌드 초이스가 왜 이래? 거짓말 하지 마.
민준아, 수요일날 KT 꼭 잡자.
아니, 저거 나 아니야. 아이디가 똑같네, 그냥.
아, 똑같이 생겼네, 근데.
아유, 매초리님 유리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